문화선교TV 방송 진행을 맡은 신이수 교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목사님, 어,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네, 어, 정말 좋은 일을 하신다는 그 소문을 제가 듣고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먼저 본인 소개 부탁합니다.
아, 저는 그 부천에서 아름다운 길을 어, 섬기고 아, 굿워커스 대표로서 어, 사역하는 오석관 목사입니다.
네, 굿워커스라 그랬어요.
예.
네, 오석환 목사님.
네.
네, 굿워커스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죠?
어, 선한 일꾼들, 뭐 착한 일꾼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good. 아, 좋은 워커, 일하는 workers, 좋은 일을 하는, 선한 일을 하는 일꾼들이라는 뜻이군요.
예. 그렇죠. 예, 예.
네. 오, 이름 참 멋있네요.
어, 처음부터 굿워커스는 아닙니다. 아, 처음에는 저희가 예수사랑 선교회라는 것을 시작하다가 어, 조금 지나다 보니까 조금 어떤 후원에 좀 어려움이 있어서 저희가 소란 쉼터라는 이름으로 바꿨어요.
네. 아, 네. 아, 네. 목사님 바꾸셨습니까?
예, 소란 쉼터는 이제 부천의 소란, 소, 예, 소란 공원에 있는 쉼터.
수원 쉼터? 소란 쉼터? 아, 소란 공원이 있었어요?
그죠? 예, 예. 근데 쉼터라는 개념이 잠자는 곳이다 보니까 좀 너무 지역적이라는 생각이 들고, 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한 오 년 전에 굿워커스로, 어, 상호를 변경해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했죠.
네. 음, 네. 음, 네. 아, 굿워커스 좋습니다, 목사님.
예. <laughs>
<laughs> 네. 그런 과정이 있었군요.
예, 그렇죠.
네. 그럼 목사님께서 이런 큰 비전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귀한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어, 이런 사역을 하게 된 그 계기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어, 계기는 이천구 년도에 제가 이 소란, 예수사랑 선교회라는 단체에 제가 야채로 이렇게 후원을 했습니다.
네.
어, 후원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 운영을 맡고 계시던 분들 중에 한 분이 저를 눈여겨봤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자기들은 어렵고 힘든데 어떤 사역자를 찾고 있는데, 아, 저한테 요청이 왔어요.
네. 음, 네.
근데 제가 거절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저는 못합니다.
네.
개척교회라서. 근데 어, 이분이 갑자기 기도원에 가서 금식하면서 기도를 하는데 목사님 밖에 이 일을 할 수가 없다.
어. 아. 야, 네.
어, 그렇게 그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아, 이건 하나님의 뜻이구나.
음,
제가 그래서 그 말에 순종하고 제가 이것을 맡기로 결정하게 됐죠.
네. 아, 이천구 년도에, 아, 그럼 개척교회는 이미 이제 그 전에 시작을 했었겠어요?
예. 그렇죠.
이천한
이천구십칠 년도에 시작했죠.
네, 그러니까 한 어, 삼, 사, 삼 년 정도 됐었을 때에 또 이렇게 또 어, 후원을 노숙자 그 센터였나요?
예, 예. 그렇죠.
거기에 후원을 하셨군요.
예.
아, 그때에 에, 마땅한 후임자를 아, 찾고 적임자를 찾고 있던 그분들이 기도하면서 목사님을 선정하셨군요.
그렇죠. 예. 그렇죠. 왜냐하면 운영비가 들어가야 되니까.
음, 네.
왜냐하면 그 당시 가정주부들이다 보니까, 어, 가정에서 남편의 봉급을 가지고 그걸 일부를 쪼개서 그 운영을 했더라고요.
음흠. 음, 네.
그러니까 너무도 힘들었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속에서 저를 만나게 되고, 그래서 나를 찾다는 식으로 이제 저 통보로 와서 순종한 거죠.
그렇죠. 네. 음, 네. 음. 네, 목사님. 그렇게 그 귀한 일꾼을 찾는데 쓰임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그저 감사하죠.
네, 감사하죠.
어떻게 보면. 네.
<laughs>
<laughs> 어쨌든 그때부터 그러면 이런 많은 일들을 하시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제 계기는 이제 공원에서 노숙자들의 밥을 주던 것이 아, 지금의 이제 굿워커스의 사역이 된 거죠.
네. 예. 네, 지금 굿워커스의 사역이 상당히 예, 다양한 사역을 하고 계셔요.
그렇죠.
뭐 여기 보니까 어, 뭐 소외계층뿐만이 아니라 어, 뭐 상당히 뭐 심지어는 해외까지 손을 이렇게 지금 어, 이렇게 예, 하고 계시는 그런 가운데 있는데요.
음. 예. 예, 예.
어, 뿐만이 아니라 또 어, 국내외 또 북, 북한 쪽에 예, 예, 그쪽에 또 연탄 주는 일, 그 다음에 또 음, 어, 여기 뭐, 뭐, 이용, 미용, 뭐, 그리고 또 심지어 찾아가서 하는 일들, 그 다음에 또 식사 그런 것들도 다 제공하고, 김장도 하시고, 뭐, 뭐, 연탄도 갖다 드리는 보통 일을 많이 하시는 게 아닌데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이런 일들 다 한번 말씀해 보시죠.
어, 저희가 이제 공원에서 노숙자라든가 독거노인들을 이제 식사 대접을 하다 보니까, 아, 제가 그 개척했던 부천에, 아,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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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개수동이라는 옛날 신앙촌이 하나 있었어요.
아, 네.
어, 그래서 왜 이 어려운 동네는 왜 하지 않느냐라는 그 요청이 왔어요.
음, 아,
그래서, 그래서 십이 년도에 개수동 무료급식을 저희가 오픈을 시작을 합니다.
아, 거기서부터 무료급식 시작했군요.
예, 그러니까 공원에서 시작을 하다가, 어, 거기보다 우리 교회 근방도 힘든데 왜 목사님은 공원에만 신경 쓰고 왜 교회는 지역은 왜 신경을 안 쓰냐 그래서 제가, 어, 그래서 거기에 저희가 두 개를 이제 시작을 한 거죠.
네. 음. 네. 아, 네, 스웨덴 지역을? 네. 아, 네.
급식소를. 그래서 거기는 화요일 날, 그러고 이제 금요일 날 반찬 나눔, 이제 소랑공원은 이제 목요일, 토요일, 주일 이렇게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음, 네. 아, 네. 어머, 쉴 시간이 별로 없으시네요.
그렇죠. 예.
네, 화요일 날, 목요일 날, 어, 반찬도 나누고 또, 어, 이쪽에 또 공원에는 또 따로 삼 일 동안 또 하시고요.
예. 예, 예, 예.
이야, 그럼 그걸 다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을 그 봉사하는 요원들도 있어야 될 것이고, 그다음에 후원하는 그 어, 개인이나 기업 단체들이 있어야 운영을 하지 않습니까?
예.
아, 참, 그, 어떻게 제가 그 문제를 여기서 얘기를 해야 될지 좀 잠시 생각을 해봤으면, 어, 저희가 처음에 그 개척교회로 올라와서 이걸 한다는 것은 무리였어요.
음. 네. 그렇죠. 네.
무리였는데, 저게 여기 이 방송을 하면 우리 그 가족이 보면 난리 날 텐데, 형님들이.
<laughs> 네.
저희가 마침 그 당시에 시골에 땅이 좀 있었어요.
아, 네.
우리 형, 우리 어머니가 소천하시면서 어머니 앞으로 있던 땅이 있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근데 그 땅이 이제 공동, 여러 이제 형제가 있다 보니까 팔게 됐어요.
어, 네.
근데 팔았는데 제가 그 땅에서 어, 형님들이 제시한 그 가격보다 더 많이 받고 우리 형님들은 그 가격 제시한 것만 드리고 나머지 힘을 제가 챙겼습니다.
어, 어. 아, 네. <laughs>
<laughs> 그러고서 어, 이 일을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아, 네, 그랬습니까?
<clears throat> 그 난리 나면 내가 알았는데.
이거 처음 공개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이거 정말 어쩌면 누구도 못하는 선한 사업을 하기 위해서 뭔가 용기 있게 할 방법이 달리 없었기에, 어, 또 그리고 받는다는 금액은 다 드렸잖아요.
예, 예.
그죠?
그렇죠. 예.
어, 그리고 거기 이제 수익이 되는 걸로 여기에 투자해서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예. 그렇게 된 거죠.
이야, 그 용기가 대단하십니다. 네.
그거 알으면 난립니다. 지금 난리.
<laughs> 난리가 났습니다. 네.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소랑공원과 개수도 무료급식을 원활하게 하기 시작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당시 후원은 없었어요.
아, 네. 처음에는, 네.
처음에는 제가 인수를 받고 나니까 십 원도 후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자비량으로 했으면서 또 교회에 그 당시 보증금도 좀 있었고 그래서 매월 한 돈 백만 원 정도가 들어가더라고요.
아, 음, 네. 그것만 들어가겠어요.
음, 두가 두 군데 운영하다 보니까 매일 그 교회를 개척하려고 모아놓은 돈도 어, 다 들어가고 그 돈도 다 들어가고 그러니까 당연히 가정에서는 우리 사모는 이제 조금 이제 어려움이 있게 되죠.
네. 예. 아, 다 들어가고. 네. 네. 음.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목사님. 제가 알만합니다. 왜냐하면, 목사님은 그거, 이거 누가 알게 돼서 큰, 그, 어떡하나 하시는데, 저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막 눈물 막 나올라 그래요, 목사님. 야, 그렇게, 야, 왜 그랬냐, 그렇게 야단치는 것이 아니라 형제들이, 야, 정말 잘했다, 이랬을, 이럴 것 같아요.
아,
우리도 못하는 일 이렇게 했구나. 그렇게 안 했으면 할 수 없었다.
언젠가는 고백해야겠죠.
네, 네, 언젠가는 고백하려고 했는데, 어, 이 시간이 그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지금 마음에, 아, 정말 펑펑 눈물이 쏟아집니다. 오히려 잘했다고 형제들이 그럴 것 같아요.
아,
아, 정말, 아, 그렇게 해서 뭔가 희생한 정신이 있었기 때문에, 에, 이렇게 큰, 어, 정말 그 불우 이웃돕기서부터 시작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죠?
예.
이런 기업이 기업, 정말 선한 기업, 선한 일꾼, 예, 그런, 예, 기업, 기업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제는 하나님의 선한 기업, 이런 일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아, 동기가 되었군요.
아, 그렇죠.
그래서 사모님께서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아, 그렇죠. 어떤 분이 정말 여기 특별한 비전이 있지 않은 이상은 어, 얼마나 힘들겠어요. 옆에서 계속 투자만 하시는데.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뭐 그대로 이제 제가 이 사역을 하면서 지금도 이제 가슴 아픈 것은 우리 자녀가 세 명이 있는데 어, 제대로 돌보지를 못했어요.
네. 음. 네. 예. 아, 네.
왜냐하면 아마 이 사역이 중점하다 보니까 조금 가정은 좀 소홀했죠.
예.
음, 그래서
네. 아, 목사님, 뭔가 그 큰 일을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되더라고요. 내 가정 돌보고 어, 거기까지 관심과 챙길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없는 거예요. 내 마음과 중심은 오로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그 자녀들이 어, 아버지를 잘, 그 하시는 일을 잘 따라주는 것 같아요.
어, 지금도 이제 우리 저기 이제 큰딸, 작은 딸, 우리 아들이 있는데, 음, 좀, 좀 불평불만하죠.
네. 예.
어, 좀 아무래도 성장기 때 돌아보지 못했고, 우리 또 막내 아들 같은 경우는 아, 고등학교 다닐 때 이제 운동화가 떨어졌는데, 아, 이제 그걸 못 사준 적이 있어요.
그렇죠. 네. 음. 네. 네. 네.
이제 그래서 뭐 그거 애들은 기억을 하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뭐 그것이 뭐 내가 우리가 어, 잘못된 쪽으로 간 것도 아니고, 나보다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니까 어, 애들은 그것을 뭐 이렇게 어, 힘들게 하지는 않아요.
네. 음흠. 네.
그래도 나름대로는 그 가슴 아픈 일이죠.
네. 네. 아, 아마 아, 그때 사춘기 시절에는 좀 많이 속상하고 또 때로는 힘들기도 했고 또 아버지에게 좀 이렇게 어, 글쎄요 불만을 또 했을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아마 성장하면서는 야 정말 그 아버지를 이해하고 아 바로 이것이었구나 하고 보람된 일이다 오히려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음, 네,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런데 목사님 그러면 어, 언제부터 이렇게 그, 어, 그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음,
어, 전에는 저희가 뭐 보험회사에 아, 뭐 소장도 했었고, 어, 뭐 이런 일을 영업, 저는 이제 어떤 회사의 직장보다 영업 쪽을 제가 많이 했어요.
네. 오, 아, 네.
영업을 하다가 어, 이제 음, 이런 쪽은 전혀 생각이 없었고 평신도로 했었으니까 또 결혼도 그렇게 만났고 뭐 그런 일을 진행하다가 제가 어느 날 계기가 되고 어, 어려움을 닥치게 되죠.
네. 예. 아, 회사에서 직장 생활할 때, 소장으로 일하실 때요?
예, 그래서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아, 그로 인해서 제가 이제 부두라는 것을 어, 개인적인 조그만 사업을 하면서 부두라는 것을 제가 합니다.
네. 아, 네. 음, 네.
그래서 그 부도가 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어, 제가 이제 긴급 뭐라 그럽니까 그게 이제 부도가 나니 경제사범이 됐죠.
그렇, 아, 네.
어, 경제사범, 그렇지 않게 경제사범이 되고 어, 그걸 해결하려고 이제 어, 좀 세상 뭐 도망 다니면서 어, 해결했죠.
그렇게까지 갔습니까? 와, 음, 네.
그러다가 우연찮게 모 조직의 아, 폭력 부두목님을 만났습니다.
아,
그래서 그분과 함께 한 삼 년 생활을 했죠.
네. 아, 네.
어, 그래서 예, 하다가 도저히 해결할 방법을 찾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뭐 삼각산 능력봉에 올라가서 어, 추운 겨울에 비닐을 뒤집어 쓰고 어, 부르짖었죠.
그러셨고 삼 년 정도. 오, 예. 네. 아니, 근데 그때 어렸을 때는 신앙생활도 하지 않았다면서요?
네.
그런데 능력봉 삼각산까지 갈 정도로 신앙이 언제 그렇게 성장을 했습니까?
어, 이제 마지막 어려움을 당하니까 무엇인가 지푸라기도 붙들고 싶은 마음.
음, 네.
이게 나와 어떤 하나님 관계 속에서 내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음, 예.
저희는 불교 집안이고 우리 할아버지가 무당이었는데 저는 이제 하나님 군대에서 예수님 만나고 거기서 복음을 접하게 되고, 그래도 아무래도 세상에 나갔다 할지라도 내 마음속에 늘 예수님이란 그 분이 늘 계신 거잖아요.
네. 음, 네. 예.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그런 길을 갔어도 내 마음 늘 주님 앞에 우리 주님만 붙들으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네. 음흠, 음흠. 네. 희망이 있었군요.
예.
네. 아, 목사님 그때 상당히 어려웠을 것 같아요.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렇죠.
어, 소장으로 일하시면서 어떤 경제적인 문제로 또 얽혀서 또 이제 그 문제로 인해서 결국은 어, 삼 년 가까이 또 그런 생활을 또 그 하시는 동안에 상당히 그 생활은 또 사실은 돈 주고도 못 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쵸? 어, 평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데 또 그 속에서 많이 또 여러 가지 어, 하나님과의 그 만남이 있었군요.
<laughs> 그렇죠. 있었죠. 예.
네, 정말 귀합니다. 어, 나오셔서 그러면 삼각산에 올라가셨나요?
아니, 나오기 전에.
나오기 전에도 갈 수 있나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제가 이제 그 수원 그 검찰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작정 기도를 했어요.
아, 아, 네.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 올해 그 해 구십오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저는 주님 신학을 하겠습니다.
음, 음.
작정을 했죠. 그 이제 능적봉에 올라가서 어, 이제 서원 기도를 했죠.
아이고, 그런 또 작정기도를 하셨구나. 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저는 물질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줬는데, 아까 저는 시월 달에 제가 이제 검찰로 갑니다.
예. 음? 어,
가서 제가 검찰 재판받고 나온 게 십이월 삼십일이에요.
그럼 얼마나 됩니까, 기간이?
사십칠 일간이죠.
네, 하나님께서 기도를 해서 내가 내 문제를 해결해주면 어, 신학을 공부해서 하나님의 중에 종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했는데 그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니라 다시 들어갔어요. 근데 거기서 기도를 하게 하셨군요.
예. 예, 그렇죠.
준비를 하게 하시고.
어, 그, 거기서, 어, 신약 구약을 일독을 하고 마지막 말라기를 끝내면서 제가 잠이 들었어요.
네. 음. 야. <laughs> 네. 야.
그날 재판받는 날입니다, 이제.
네. 예.
근데 그 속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어, 천국과 지옥을 보여주면 택하라.
음. 음음.
네가 택하라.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저희가 그 음성이 오더라고요.
네.
네가 이 일을 안 가면 너에게 내가 가시를 주겠다.
와, 네.
근데 지금도 그 가시 내 마음에 있습니다. 어, 그대로 내 마음에 이제 내 속에 이제 병이라는 게 생겼어요.
예. 어.
그래서 지금도 이제 어, 그게 작동을 할 때가 많아요.
그게 뭐죠?
이제 신경성입니다. 이제 위가 이제 역류를 자꾸 이렇게 하는 거죠.
아, 네. 아, 네.
그래서 지금도 어, 어떤 잘못 일을 하면 이 스트레스가 받게 되면 다시 작동을 하죠.
음. 음음.
그래서 지금도 그때 그 시절을 그 구치소에서 하나님이 보여준 그대로 제가 오늘까지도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렇게 순종한 사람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음. 음. 네. 꼼짝없이 아주 붙들렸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렇게 안 하면 또 하나님께서 택한 종이기 때문에 어쨌든 목사님은 그런 방법을 통해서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부르셨네요.
그렇죠.
네, 천국도 지옥도 보여주시고.
예. 다 지금도 지옥 가면요, 등줄기가 어색합니다.
예, 예. 아, 네, 아주 확실하게 체험을 하셨습니다.
무서워서. <laughs> 예.
우선 그러면은 그 신앙 거슬러 이렇게 올라가는데요. 어, 그렇게 신앙생활을 어린 그 시절에는 가정이 다 믿지 않는 그런 가정이었잖아요.
예, 불교 집안에서. 예.
불교 집안이었는데 언제 그럼 신앙을 접하게 됐어요?
이제 군에 가서 이제 시골에 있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교회가 있죠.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교회에서 선물을 줍니다.
음, 음. 아, 한두 번씩은 가본 적이 있었군요.
그렇죠. 이제 그거 먹는 재미로.
네.
<laughs>
<laughs> 네. 그랬다가 군에 가셔서 어, 그때 이제 주님을 만났나요?
이제, 이제, 그렇죠. 만났죠.
야, 그때 군에서 어떻게 어떤 일을 하시다 그냥 다니기만 하셨나요? 그때 체험을 하셨나요?
어, 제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군을 그 특전사라는 곳을 갔습니다. 즉, 즉 공수부대를 제가 가게 돼요.
네.
그래서 외롭고 힘든데 이제 훈련이 좀 힘들다 하더라고요.
예.
힘, 힘들고 어렵다 보니까 결국 이제 하나님을 찾게 되고 부대에 그 군 교회가 있더라고요.
힘들죠. 네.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쫄병 시절에 거기에 찾아갑니다. 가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거기서 우리 목사님이 제가 훈련 나가면 꼭 기도를 해주고 또 비행기 타는 두려움이 있을 때 목사님이 기도해주면 두려움이 없이 또 비행기 타고 또 올라가서 낙하산 타고 내려오는 그런 일을 반복하면서 그때마다 제 호주머니에는 조그만 포켓용 성경책이 있었어요.
음. 네. 아, 네. 음. 네. 음. 네. 음. 아, 네.
그래서 음, 성경책을 잡고서 기도하면 아, 참 편안하게 아주 한마디로 그 스릴을 느끼면서 제가 <laughs> 낙하산을 탔습니다.
뭔가, 네. 음. 어. 네. 아, 주님이 나를 지켜줄 것이다 라는 어떤 그런 안도감이 있었군요.
예. 그렇죠. 예.
네. 아, 그때 그러면 다른 그 병사들도 이렇게 두려워하나요? 그 낙하산 타고 뭐 이렇게, 이렇게 긴장을 하죠.
안, 긴장을 합니다. 예. 왜냐하면 비행기에서 조용한 이제 시 백, 백, 시 원, 투, 쓰리라고 어, 좀 소음이 심합니다.
네. 음, 음.
옛날 그 이 차 세대 쓰던 비행기다 보니까 소음이 심하고 하다 보니까 두려워요.
아, 네. 네. 그 훈련이 상당히 심할 텐데 어떻게 그거를 어떤 식으로 합니까? 이렇게
어, 이제 비행기,
쭉 그 왜 그, 어, 텔레비 보면 어, 쭉 올라갔다가 사람은 거기서 그냥 떨어지고 그 기계가 싹 없어지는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것 있던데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그런 건, 그치, 이제 그건 막타오라는 것을 뜁니다.
음. 아,
연습. 그 비행기에서 뛰어내리는 연습을 계속 합니다.
낙타호로? 예.
하면서 접지하는 연습도 하고, 이런 기본 훈련을 한 다음에 이제 훈련 강화를 들어가는 거죠.
예. 예. 네. 아주 훈련이 셌을 것 같아요. 네.
예, 뭐, 참 재미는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재미도 있을 거 왜냐면 어, 그만한 고된 힘든 그 훈련을 하면 오히려 그 낙하산을 타고 내려올 때 힘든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이렇게 편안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을까요?
그렇죠. 예.
제 생각.
일단 낙하산이 펴졌다 하면 이제 안도감이 오는 거예요.
오,
그러면서 이제 주변에 이렇게 온 주변 쫙 보이죠.
음, 펴지지 않는 경우도 있나요?
근데 그렇게 예전에는 우리 후, 후배들, 저기 선배들은 이제 그 당시에는 우리 한국에서 낙하산을 접지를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네.
일본에서 접어왔는데 그 후로는 이제 한국에 직접 접기 시작하고 초창기에는 조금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제 그 후로는 이제 거의 뭐
아, 네. 그, 그 공수 훈련 받을 때 제일 힘든 일이 어떤 건가요? 제일 유, 좀, 어, 주의할 일이랄까요?
글쎄 뭐 늘 안전이죠.
음, 그러니까요. 제가 언제 이렇게 방송에서 봤는데, 그렇게 그, 에, 가르치는 지도자들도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마지막 그 발을 어, 잘못 이렇게 디뎌서 어, 부러지거나 뼈서 이렇게 에, 잘못되는 일이 있더라고요.
예. 어, 있죠. 이제 접지를 잘못하면 이제 허벅지 대퇴부가 부러지기도 하고.
네. 네. 그러니까요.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아무리 그 고된 훈련도 그 마지막까지 그 어떤 기술적인 거, 그런 어떤 요령이랄까요?
예.
어, 그런 잘 훈련이 되면 예, 사회생활도 마찬가지지 않을까. 그런, 에, 정말 아까 이 년, 삼 년 가까이 갔다 오셨다 그랬잖아요.
예.
어, 그런 여러 가지 그 사회생활 훈련을 통해서 또 특수 공수 훈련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얼마나 그 나에게 도움이 됐을까. 오늘 그런 것들을 총망라해서 바로 이런 일을 하시는데 힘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아무래도 어려움이 있을 때는 항상 옛날 제가 그 당시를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뭐 교회적으로 어려울 때도 옛날에 삼각산 그 꼭대기에서 부르짖던 그 생각들, 또 옛날에 뭐 제가 부교역자로 있었던 그 어려움 생활했을 때 산에 가서 산기도하던 그 시절에 그 진짜 비닐에 폭 뒤집어 쓰고서 겨울에 하면 그 습기가 얼어서 톡 치면 사람이 툭 떨어지는 어, 그런 것을 생각하면 이 정도는 내가 견딜 수 있다 하는 생각을 하죠.
네, 네, 예, 네, 음, 네, 어, 네, 음, 네, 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냥 이렇게 쓰시는 것 같지만, 아, 그렇게 부교역자 생활을 통해서도 상당히 훈련을 몇 년 길진 않았죠.
<laughs> 예, 예. 예, 오 년 했습니다.
아, 오 년 동안 상당한 그죠? 여러 가지 그 공부를 하신 거죠, 말하자면. 에?
그렇죠.
훈련이기도 하지만.
음. <laughs> 남들이 뭐,
네, 네, 그 과정이 있었고, 또 군 특수 공수부대, 예, 특별 훈련이 있었, 특전 훈련이죠.
예.
왜 공수부대 가면은 안 되는 것도 되게 하라 그런 팻말이 딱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되게 하라고. 그렇죠, 예.
네, 예, 사회생활에서도 그런 걸 적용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안 되는 거 없죠.
네, 꼭 해야 할 일은 어차피 넘어가야 할 일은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저는 이 일을 하면서 어, 뒤를 잘 돌아보지는 않아요.
예, 예. 아, 네.
만약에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일이라면 그냥 밀고 갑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목사님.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나에게 주신 어떤 그런 에, 아홉 가지가 해결되지 못하는 그런 요소가 있고 한 가지가 비전이 있다 하더라도 밀고 나가죠.
그렇죠.
목사님 하면 된다.
그렇죠. 예.
네, 그런 정신이 예, 내일이다.
하나님이 이제 오늘 나에게 주시면 그 일은 무엇이든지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성경에 보면 그, 어, 두 소가 뱃섬에 그러니까 지금 뭐야 법궤를 가지고 갈 때 돌아보지 않는, 아무리 사방이 나를 음?
아, 네. 네. 음. 예. 예.
뭐라 할까요? 힘들게 어렵게 하더라도 나는 내 목적으로 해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해서 가야 된다.
네. 음, 네.
앞만 보고 가는 거라는 말도 그 있죠.
네. 그렇죠, 목사님. 풍족하게 후원이 들어오고 그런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그렇죠.
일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그리고 눈에 보이는데, 이걸 하지 못했을 때 그 안타까움이 어, 얼마나 있겠어요.
그렇죠. 많죠.
네. 많은 기업들이나 또 이렇게 또 정말 큼직한 큰손 어, 목사님들, 어, 또 큰 교회 아니면 어, 장로들께서 이런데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뭔가 <laughs> 어, 손을 펼칠 수 있다면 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 다다익선이라고 어느 누구나 이렇게 또 그죠? 할 수 있으면 어, 또 많은 도움이 되죠.
그렇죠. 음.
우리가 운영하는데요.
그렇죠. 예.
네,
뭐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사회적 많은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렇죠.
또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작은, 음, 지금 나타나지 않고 잘 모르는 단체들은 또 소외됩니다.
음, 예, 그렇겠어요.
뭐 큰 단체들은 뭐 매스컴을 통해서 광고를 하지만, 예, 저희 같은 이런 작은 단체들은 광고할 여력이 없어요.
음, 아, 네. 음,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걸 가지고 그 밖은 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근데 또 이런 작은 단체는 또 깊숙이 또 어, 어두운 곳에 많이 가 있다는 얘기죠.
네. 아, 네.
왜냐하면 아무래도 그들에게 요청이 가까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 사역이 한 구십 퍼센트가 이제 어, 이렇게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하는 사역을 하다 보니까 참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뭐 국내에도 우리가 나타나지 않는 우리는 이걸 생계형 빈곤층이라고 그래요.
네. 음. 네.
이제 우리가 이제 빈곤층 하면 밥을 못 먹는 빈곤층이 아니라 우리 한국 사회는 이제 생계형 빈곤층, 두 부부가 아무리 열심히 돈을 벌어도 아이 하나를 학원에 보내지 못하는 그런 이제 생계형 빈곤층.
음. 네. 예. 아, 음, 네.
왜냐하면 이들은 비정규직이다 보니까 일이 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생계 빈곤층에.
예. 그러니까 이들은 자녀들은 학교 주변에 가면 떠돌아다녀요.
음. 아, 그렇군요. 음.
초등학교 주변에 가면 집에를 안 가요.
음. 아, 네.
왜냐하면 부모가 다 직장에 갔으니까 학원은 못 가고 결국은 이제 그 주변을 어, 떠돌죠.
음. 학원은 못 가고. 음. 아, 네, 그렇군요.
이제 우리는 이런 아이들은 이제 생계형, 생계형 빈곤층 아이들, 이렇게 아이들.
음. 생계형 빈곤층.
이제 이게 이제 우리는 아, 보이는데, 음, 그렇죠.
네. 음. 그렇죠. 다른 사람 눈에는 안 보이는데 목사님들은 그런 소외된 그런 그늘진 곳, 정말 어두운 곳 이런 곳을 볼 수 있는 눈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뭐 우리가 말하는 뭐 수급자들은 오히려 나아요.
음.
정부에서 다 지원합니다.
오히려.
아, 뭐 먹을 것도 주고, 뭐 각 단체에서 다 가정에 도와주는데, 이런 분들은 사회에서 볼 수가 없어요.
네. 아하. 음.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는 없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그들은 스스로 가야 되는데, 인생에 그들은 이제 한계점이죠. 운명이라는 걸 갖고 살아가는 거죠.
아, 네.
아무리 노력해도 살 길이 없는 막막한 그런 생활들을 하죠.
음. 아, 네. 그런 분들이 예외로 많이 있군요.
많죠.
네. 그러니까 큰 단체는 오히려 이렇게 광고성이 있을 수 있는데, 에, 작은 이런 선교단체나, 어, 이게 굿 워커스죠, 여기는.
예.
음, 작은 데는, 어, 오히려 더 그늘진 곳을 향해서, 어, 연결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알리지를 못해서 그런 난제가 있군요.
예. 그렇죠. 예. 있죠. 예.
그렇지만 그래도 그런 어떻게 소외된 그런 어떤 곳들을 볼 수 있는 눈이 또 있으시잖아요. 어, 그런 분들을 지금 어떻게 그럼 하고 있습니까?
예. 어, 그런 분들은 이제 개발은 이제 지역에 우리 봉사자가 한 일 년에 한, 한 오백 명 정도가 왔다 갑니다.
아, 네.
우리 자원봉사자가 자원봉사, 자원봉사센터를 통해서도 오고, 또 그 자원봉사의 입을 통해서 입성해서도 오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음, 네.
오는데, 주로 이제 그런 분들이 와, 오면은 항상 소개를 하게 돼요.
예.
우리 지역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런 아이가 있는데, 뭐 도와줄 수 있느냐?
예. 음. 아, 네. 서로서로.
예, 그러면 저희가 작게나마 이제 이제 후원 요청들을 해요.
네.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후원금이 들어오면 그걸 가지고 큰 도움은 못 돼도 잠깐은 그들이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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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요.
그렇죠. 이제 그 순간만 도와주면 일어서니까.
네. 그렇죠. 어, 상당히 제가 이제 여쭤보고 나- 말씀 나눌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김치 운동도 하시고, 어, 반찬 나누는 운동도 하시고, 그리고 정말 그 이용, 어, 또 뭐 석탄 갖다 주는 일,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나누는 일도 하시지만, 어, 우간다의 선교를 통해서 하시는 그 기업 사업도 있으시고, 또 그리고 특별히 또 다른 어, 이런 일을 같이 협력하지 못할 때, 또 가족이 다 협력하면 좋지만 특별히 부의 입장에 있어서 같이 한 마음이 안, 됐, 안 됐을 때에 뭐 어려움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 것도 조금 이렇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다 그런데 지금 여기 일부로 어, 이제 여기까지 마치고요. 이 부에서 지금 제가 말씀 나눈 것들을 다시 한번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목사님 너무나 아, 할 이야기가 많으시죠?
<laughs> 그렇죠.
어, 네, 아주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네.